우리가 몇 주 전에 본 것과 같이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홍해를 통한 출애굽이었습니다. 창세 이래로 바다가 갈려서 한 민족이 마른 땅을 밟고 지나가 구원을 얻은 역사가 어디에 또 있겠습니까? 이렇게 위대한 구약의 역사가 신약에서는 거의 언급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아시는 분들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인 홍해가 갈라진 것이 신약 성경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한 두어 번 자신들의 조상이 그렇게 하였다라는 것을 언급하는 것 외에 홍해 사건을 신약에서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곳은 오늘 본문 여기뿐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성례주일로 2부 예배는 세례식 그리고 나서 성찬식이 거행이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세례를 이미 받으신 분들, 또 오늘 유아 세례, 학습입교, 성인 세례를 받는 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홍해와 세례를 비교하며 세례의 의미 몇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보면은 자신들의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났는데 그것을 2절에서는 성령께서는 어떻게 표현하시느냐? 아, 그냥 탈출했다더라, 구원을 받았다더라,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말하지 않고 홍해를 건넌 사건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은 것과 마찬가지이다. 즉 바다 가운데로 지나간 것과 홍해 사건과 신약 성경에 나오는 성례 중 하나인 세례의 영적인 의미가 똑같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인가?
홍해와 같이 엄청난 사건, 그것이 우리가 평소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이 세례와 비교된 것을 통하여 세례는 단순히 그냥 물을 붓는 의식이 아니라 홍해가 갈라진 것과도 같은 구원을 내포하고 선포하는 거룩한 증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홍해 역사가 더 큽니까? 세례가 더 큽니까? 어느 게 더 큰 기적이고 어느 게 더 큰 위대한 하나님의 사인이요 증표입니까? 세례입니다. 왜냐하면 홍해가 갈라진 사건은 기적, 그리고 그 세대 사람들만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이었지만 세례는 신약에 제정된 것으로 세례가 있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 죽었다 부활하는 홍해를 가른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희생과 기적이 선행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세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부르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구원, 편만하게 임하는 구원을 증거하는 것으로 홍해가 보기에는 더 커 보이고 위대한 기적의 역사 같지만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증거해주는 세례가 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이자 증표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우리는 세례를 무시하는 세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냥 예수 믿으면 되지 뭐 그런 형식적인 것에 큰 의미를 두느냐, 뭐 귀찮고 복잡하게 물을 붓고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내가 예수를 믿으면 됐지 왜 교회에 나오라 하느냐. 요즘 시대는 모든 형식과 의식과 제도를 의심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며 모든 의식을 외식이라 평가절하하는 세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마음의 중심만 중요하고 모든 외형은 쓸데없는 것이다 외치는 시대에 우리가 살면서 오늘 성례, 특별히 세례가 있는 날로서 세례는 오늘 본문 말씀에 따르면 홍해의 기적 못지않은, 아니 홍해의 기적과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구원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의 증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왜 세례를 줍니까? 하나님이 외형, 외식, 의식을 좋아하십니까? 왜 세례를 받습니까? 왜 귀찮게 그런 거 합니까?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했는데 뭐하러 그런 거 합니까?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께 다시 물어본다면 여러분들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왜 세례가 필요하죠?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을 보여주시면 대사명을 알려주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세례를 주고, 선교하고 전도하는 목적이 교회를 세우는 거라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당신의 제자들을 만국 만방에 흩어보내시며 전도와 선교 사역을 명하실 때에 너희들은 단순히 가서 성경 공부하고 제자를 삼아라 하지 않았습니다. 형식적으로 교회만 건축하고 돌아오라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은 제자를 삼을 때에 꼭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그 이름 안으로 세례를 주라 명령하셨기 때문에 왜 세례를 주고 왜 세례를 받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귀찮게 그런 것을 하느냐? 왜 세례를 받느냐? 그런 것이 무엇이 중요하냐? 다 필요 없고 네 마음의 중심만 중요하다는 성경을 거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세례 받지 아니한 신자를 알지 못합니다. 신약 성경에 그런 것은 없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지요. 십자가 상의 강도를 보십시오. 세례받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외를 기준으로 만들면 upside down church가 됩니다.
성경은 세례 받지 않은 신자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뭐하러 세례 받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명령에 대한 불순종이요, 구원에 대한 모순이요, 성경에 대한 무지요, 내 안에 있는 구원의 실상을 부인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세례는 그래서 내가 샤워하는 게 아닙니다. 샤워는 누가 합니까? 내가 물을 틀고 내가 샤워를 합니다. 우리는 세례를 씻는 것으로만 알고 있지만 어쨌든 내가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머리에 물을 붓는 게 아닙니다. 내가 샤워 틀어놓고 나 혼자 세례받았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명령은 먼저 예수 안에 들어간 자들, 구원받은 자들을 통하여 세례를 베풀게 되어 있지. 즉, 세례는 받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우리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의 헌법에는 합법적으로 안수받은 말씀 사역자 외에는 집례할 수 없다라고 못 박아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셀프 클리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례와 성찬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례인 것입니다. 이것은 언약의 증표로서 모든 언약을 만드실 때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부터 증표를 주셨고 그 모든 증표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 행해지는 것이지 절대로 나 혼자 강에 가서 내 머리에 물을 붓거나 수영을 한 뒤에 내가 세례 나에게 스스로 했다라는 것은 성경의 언약의 흐름과 배치되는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경 말씀 중심적, 교회 중심적, 예배 중심적, 성례 중심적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조금 거칠게 들릴 수 있습니다만은 교회 다니는데 세례를 안 받았다? 세례 받았는데 교회를 안 다닌다? 크리스찬인데 성찬에 주기적으로 참여하여 주의 떡과 잔을 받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을 필요 없고 쓸데없다고 한다? 이것은 성경이 묘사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세례는 할례와 마찬가지로 교회에 속한 자들과 세상에 속한 자들을 구별하는 표입니다. 홍해를 모아서 내 머리에 붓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자들이 살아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자들이 세례를 통하여 그와 함께 죽고 살아남을 내가 믿고 사람 앞에서 세상을 향하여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세례인 것입니다. 할례를 몸에 지닌 자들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한 것과 같이 세례를 이미 받으셨고 오늘 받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주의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들 평소에 몸과 마음의 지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요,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임을 잊지 말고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홍해랑 세례랑 영적으로 똑같다 했습니다. 홍해를 생각해 보면 홍해는 무엇이냐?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이스라엘은 홍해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애굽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 세례를 오늘 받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나의 죄악된 과거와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바로의 군사들이 다 수장되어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바로와 바로의 군사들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가나안으로 쭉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올라가 버렸으면 계속해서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애굽과 바로가 나를 쫓아오지 않느냐? 쫓아오지 않느냐? 그리고 정말 쫓아갔겠지요. 그들이 출정하지 않습니까? 다 죽는 것입니다. 뒤에서 쫓아오면 다 죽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분이셨기 때문에 그들을 막다른 골목으로 몬 뒤에 바다를 갈라놓고 미리 지나가게 하시고 애굽 군대를 전멸시켜버림으로 그들이 더 이상 바로의 위협을 받지 않아도 되게끔 하나님이 적을 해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십자가의 승리로 사단과 뱀의 머리를 밟아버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함을 누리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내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해방이 아니요, 정말로 적을 잡아 무찌르고 밟아버리신 예수의 부활의 권세로 우리는 과거와 단절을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단절은 어떤 의미이냐? 그들이 물을 건너고 난 뒤에 물이 덮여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스라엘 민족은 다시 애굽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40년 동안 합창을 했습니다. 어려움이 터질 때마다 새로 지도자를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물이 철철 넘치기 때문에 이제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물론 돌아가면 갈 수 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 물 없다, 고기 없다, 배고프다, 적이 쳐들어온다, 그럴 때마다 애굽으로 돌아간다, 돌아간다 했던 것은 무엇과 같으냐? 우리가 예수 믿고 세례받고 난 뒤에 죄 짓는 것을 우습게 하는 것은 무엇과 같으냐? 이쪽으로 건너온 자들이 다시 웃통을 벗고 홍해로 뛰어들어 이집트인들의 사체를, 그들의 말들, 떠내려오는 모든 것들을, 사체를 같이 헤엄치며 건너가서 무트로 나온 뒤에 옷을 걸치고 전속력으로 바로한테 뛰어가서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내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Oh, I missed you. 그 앞에 머리를 꿇고 다시 내가 당신을 죽을 때까지 종으로 섬기겠사오니 나를 받아주옵소서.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이들을 출애굽시켜 놨는데 그들은 한결같이 합창하며 애굽으로 돌아간다, 애굽으로 돌아간다, 애굽으로 돌아간다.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의 권세로부터, 사망의 지배로부터 완전히 자유함을 얻은 부활 생명 영생을 소유한 자들이고, 어떠한 희생을 치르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영생을 주었는지 생각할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으려면 저와 여러분은 다시 홍해로 빠져서 열심히 헤엄쳐서 바로에게로 돌아가는 우매한 짓을 범하지 않으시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생각보다 어려운 말씀입니다. 특별히 2절 말씀을 보여주시면 저 2절은 다 구름과 바다에서 모세 안으로 세례를 받고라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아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했지만 저는 읽을 때 성령의 안으로, 이름 안으로 세례를 주고 into라는 헬라 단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어지만 안으로입니다. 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는 평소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복잡한 말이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홍해를 건너간 것은 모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것이다. 아니, 어떻게 그런 것이 있느냐? 어쨌든 성경은 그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모세의 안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출애굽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의 주인은 바로가 아니요 하나님의 대리자인 모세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인도해 내셨고 구원해 주셨고 모세를 통하여 십계명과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목적은 말씀드린 대로 그냥 탈출시키는 게 아니에요. 탈출시키고 뿔뿔이 흩어져 마음대로 사는 게 하나님의 출애굽이 아니라 노예되었고 바로의 백성이었던 신민이었던 나의 백성을 끄집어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된 백성을 만드는 것이 출애굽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단순히 해방이 아닙니다. 해방을 포함하고 나서 그 뒤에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끝까지 그걸 거부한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지만 자신들의 주인은 나는 바로의 노예라고 선언하며 끝까지 살았던 사람들. 구원과 특별히 세례는 무엇이냐? 오늘 세례가 모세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은 누구이겠습니까? 더 이상 세상이 나의 주인이 아니요, 마귀와 사탄과 바로가 나의 주인이 아니요, 내 자신도 나의 주인이 아니요, 나의 주인은 나를 구원하신 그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 것입니다. 주인이 바뀔 때까지 가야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해방하고 내 마음대로 풀어서 살다가 40년 동안 헤매다가 죽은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에서 이 말을 한겨면서 쫙 읽어보면 이 말은 경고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죽음의 바다를 건너온 사람들입니다. 갈릴 수 없는 이 바다를 예수께서 십자가로 갈라놓으셨습니다. 자신의 몸을 찢어 갈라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길을 마른 땅을 밟은 것과 같이 걸어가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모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삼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으니, 그에 속하게 되었으니, 여러분들 우리 돌아가지 맙시다. 다시 헤엄쳐서 홍해로 뛰어들어 바로를 찾아가지 맙시다. 앞으로만 나갑시다. 하늘의 도성인 나의 본향을 향하여 걸어갑시다. 소금 기둥이 되지 아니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나의 주인은 예수라 고백하며 걸어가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